나는 지민이야.
지민이가 읽는 동화책 난 왕이 될 거야. 난 왕이 될 거야. 똑똑 왕자는 번쩍번쩍 왕관을 쓰고 치렁치렁 망토를 두르고 많은 사람이 우러러보는 왕이 되고 싶었어요.
엄마 햄버거.
오, 똑똑 왕자는 잠시도 쉬지 않고 또박또박 책을 읽었어요.
엄마 햄버거.
어, 바쁘다 바빠. 밥 먹을 시간이 없잖아.
엄마 햄버거.
네, 점심은 고기를 듬뿍 넣은 햄버거를 주세요. 훌륭한 왕이 되려면 예절도 익혀야 해. 어, 배울 게 너무 많아서 밥 먹을 시간이 없어. 저녁은 치즈를 듬뿍 넣은 피자와 콜라를 주세요. 지민이가 좋아하는 피자랑 콜라잖아. 다음 날에는 궁궐 화가가 왕자의 초상화를 그렸어요. 왕자님, 훌륭한 왕이 되려면 멋진 초상화도 있어야 해요. 아, 우리 왕자는 참 바빠. 뭘 먹으면 좋을까?
엄마 여기 햄버거 있어.
오, 왕비는 케첩을 잔뜩 뿌린 따끈한 핫도그? 핫도그를 입에 넣어줬대요. 왕자는 한 입에 덥석 우적우적 핫도그를 먹어치웠어요.
엄마 인가.
응, 똑똑 왕자는 배가 아파서 화장실로 쌩 달려갔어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배야, 배가 아파요.
응. 예.
변기에 앉아서 끙끙. 그런데 똥이 나오지 않았어요. 왕자는 투덜거리며 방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거울을 보고는 으아, 저게 누구야? 으, 머리카락은 부석부석, 온몸이 오동통, 다리는 후들후들. 전에는 저렇게 멋있었는데. 와! 왕자는 울음보를 터뜨렸어요. 깜짝 놀란 왕과 왕비가 의사를 데리고 왔어요. 우리 왕자가 어디가 아픈 거요? 음식을 잘못 먹어서 그렇습니다. 음식을 잘못 먹었대, 지민아. 의사는 왕자를 데리고 과수원과 밭을 돌아보았어요. 과일을 많이 먹으면 튼튼해진답니다. 채소를 많이 먹으면 똥도 잘 싼답니다. 이걸 먹으라고요? 난 아주 바쁜 왕자예요. 요리해서 먹을 시간이 없어요. 멋진 왕이 되려면 몸이 튼튼해야 해요.
왜?
신선한 과일과 채소로 정성껏 만든 음식을 매일 꼭꼭.
너 안 먹으면 배가 햄버거 샀는데?
어? 안 먹으면 배가 햄버거가 돼요? 채소와 과일을 맛있게 먹어야 해요. 요리사가 만든 맛있는 음식들이 식탁에 차려졌어요. 왕자야, 고기와 생선, 채소와 과일, 무엇이든 많이 먹으렴. 똑똑 왕자는 채소를 입에 넣고 맛을 보았어요. 우와, 맛있다. 나는 이제 골고루 먹을 거예요.
끝!
엄마, 나 이제 장가보여.
지민이는? 지민이는 피자랑 햄버거만 먹을 거예요? 아니면 채소도 먹고 과일도 먹을 거예요?
해주야, 가위야, 피자야, 콜라야.
에? 골고루 다 먹을 거예요?
응.
그럼 엄마랑 약속 한번 해볼까요? 엄마랑 약속 도장도 꽝!
응.
친구들 인사해야지, 지민아.
안녕.
안녕. 왕이 될 거야. 난 왕이 될 거야. 똑똑 왕자는 번쩍번쩍 왕관을 쓰고 치렁치렁 망토를 두르고 많은 사람이 우러러보는 멋진 왕이 되고 싶었어요. 맞아. 왕이 되려면 책을 많이 읽어야 해. 똑똑 왕자는 잠시도 쉬지 않고 또박또박 책을 읽었어요. 달과 로켓, 동물나라, 숫자놀이 등 수많은 책을 읽고 또 읽었어요. 어휴, 바쁘다 바빠. 밥 먹을 시간이 없어. 점심은 고기를 듬뿍 넣은 햄버거를 주세요. 훌륭한 왕이 되려면 예절도 익혀야 해. 왕자는 왕의 걸음걸이부터 신하들을 대하는 법까지도 연습했어요. 어휴, 배울 게 너무 많아서 밥 먹을 시간이 없어. 저녁은 치즈를 듬뿍 얹은 피자와 콜라를 갖다 줘요. 다음 날에는 궁궐 화가가 왕자의 초상화를 그렸어요. 왕자님, 훌륭한 왕이 되려면 멋진 초상화도 있어야 해요. 왕자는 한 손을 허리에 척 올려놓고 고개를 빳빳이 든 채 꼼짝 않고 오랫동안 서 있었어요. 아, 우리 왕자는 참 바빠. 뭘 먹으면 좋을까? 왕비는 케첩을 잔뜩 뿌린 따뜻한 핫도그를 가져다 주었어요. 이거라도 얼른 먹으렴. 왕자는 한 입에 덥석 우적우적 핫도그를 먹어치웠지요. 얼마 뒤 똑똑 왕자는 배가 아파서 화장실로 쌩 달려갔어요. 아우, 배야, 어, 배가 아파요. 변기에 앉아서 끙끙. 하지만 똥이 나오지 않았어요. 어휴, 바쁜데 이게 뭐람?
왕자는 투덜거리며 방으로 돌아왔어요. 그러다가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았어요. 으아! 저게 누구야? 머리카락은 푸석푸석, 온몸이 오동통, 다리는 후들후들. 어, 전에는 이렇게 늘씬하고 튼튼했는데. 으아, 으아, 으아. 왕자는 울음보를 터뜨렸어요. 깜짝 놀란 왕과 왕비가 의사를 데려왔어요. 우리 왕자가 어디가 아픈 거요? 음식을 잘못 먹어서 그렇습니다. 어? 음식을 잘못 먹었다는 똑똑 왕자. 어떻게 되었을까요?